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오늘 월요일 장을 마치고 제가 다시 유튜브 앞에 섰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 대박님들 매매하기 정말 까다로운 장이죠. 정말 까다로운 장입니다. 그런데요, 이 주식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로 한 길을 알면은 좀 매매하기가 어려운도 자신감이 생기고 편안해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차트 공부를 저와 함께 좀 해보는 시간을 좀 갖겠는데요. 제가 서두는 오늘 그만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차트를 보면서 몇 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자, 이게 덱스터입니다. 덱스터. 덱스터라고 하는 그 차트인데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은, 이 어느 종목이 밑에서 이렇게 쭉 그냥 올라왔어요. 올라와가지고 옆으로 횡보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장기 이평선이 쭉 하니 이렇게 모아져요. 모든 이평선이 이렇게 모아지는 기간이 있는데, 이 모아지는 기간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가만히 보시면은 이 모아지는 기간입니다. 모아지는 기간. 자, 모아지는 기간이 있어요. 모아지는 기간이. 제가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이렇게 모아지는 기간에서, 자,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장기 평선이 이렇게 쭉 모아졌어요. 여기서 이렇게 쭉 모아져 가지고 쭉 떴죠. 이걸 이평선을 쭉 하니 이제 모든 이평선을 뚫고 장기 이평선, 중기 이평선 해서 이제 정배열 초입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배열 초입에서 종목을 잡아라. 정배열 초입에서 종목을 잡아라. 정배열 초입에서 종목을 잡아야 대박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 덱스타는 정배열 초입이 바로 여기에요, 여기. 여기입니다. 덱스타는 정배열 초입이 바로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서 종목을 딱 매수했으면 옹골지게 한번 가지고 있더라 이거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여기서 지금 정배열로 쭉 가지요. 자, 올라갑니다. 정배열이 되면은 주식이 저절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여기서 시장의 영향으로 쭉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61선까지 하회를 하면서 이렇게 해서 쌍바닥을 만들었죠. 121선에서 쌍바닥을 만들었습니다. 121선에서 쌍바닥을 만들었잖아요, 여기. 자, 여기까지가 쌍바닥입니다. 자, 얼마나 좋아요. 여기서 쌍바닥을 딱 이렇게 만들었죠. 그런데 이렇게 쭉 잘 가던 주가가 200일, 120일, 60일, 21선이 있는데 이 이평선이 여기서 이렇게 이격이 크게 벌어지잖아요. 벌어지면 좁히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격이 큰 와중에 21선하고 5일선만 붕 떠서 올라갈 때 그때는 5일선하고 21선이 딱 붙어서 이렇게 올라가고 61선과 이격이 크면은 21선을 딱 떨어졌을 때 우리가 여기서 한번 끊어줘야 돼요. 끊어줘야 돼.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죠, 말하자면. 그러니까 매도를 안 하고, 그러면은 엄청난 여기서 하락이 오죠. 이렇게. 그래서 주식이 어렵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 차트를 볼 때 그 해석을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장의 영향도 물론 있겠죠. 그래서 정배열 초입에 있는 종목을 이렇게 잡으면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21선이 무너질 때가 있어요. 근데 21선과 61선 사이에서 이렇게 주식이 있을 때는 어느 정도 우리가 한번 기다려 볼 수가 있죠. 근데 61선까지 무너져 버리면 여기서 손절매를 많이 합니다. 그렇다가 이 손절매를 한번 다 털리고 121선에서 요것이 딱 하니 여기서 돌아서 버렸어요. 여기서 이렇게 딱 하면서 21선으로 올라서면은 21선으로 올라서면 다시 21선까지 회귀하려고 그러는 게 있죠. 자, 이렇게 여기서 딱 닫고는 그냥 여기서 다시 올라가 버렸어요. 그렇죠? 자, 여기서 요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요렇게 올라가서 21선 뚫고 올라간 주식이 여기서 21선을 달라고 하는 회귀성 때문에 주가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버렸어요. 자, 이렇게. 그러죠? 이렇게 쭉 올라갔죠? 자, 이제 정별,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한번 다 뚫었으니까 정별 돼가지고 쭉 다시 모든 이평선을 또 뚫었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본격적인 상승이 여기서부터 있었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있었을 때 이제 무슨 얘기를 하려냐면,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격이 크게 되면은 결국은 뭐냐면 이 이격을 좁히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무슨 얘기를 여기서 하려고 하냐면, 내가 이렇게 주가가 21선 정배열로 쭉 올라간다. 이게 완벽한 정배열상에서 꼭대기에서는 주가가 더 위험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완벽한 정배열상에서 이격이 많이 벌어진 정배열상에서는 거래가 터지고 이렇게 그 5일선과 21선이 이격이 많이 벌어지면은 그때는 음봉에서 윗꼬리가 달리고 음봉에서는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말하자면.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이렇게 쭉 주식 가다가 지금 음봉에서 5일선과 21선은 이격이 컸지 않습니까? 이렇게 크고 완벽한 정배열에서 좋아할 게 아니라 완벽한 정배열의 꼭대기에서는 이렇게 꼭지가 나온다. 지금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쭉 거니 하얀 곡선으로 접어들었죠. 자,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이렇게 이격이 정배열 상태에서 너무나 크게 벌어져 가지고 5일선과 21선과 61선이 너무나 크게 벌어지면은 완벽한 정배열에서는 5일선이 무너지면 얼른 매도를 하고 21선이 무너지면 더군다나 매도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기다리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오늘 그런 얘기를 좀 해주려고 그래요. 정배열이 마냥 좋은 게만 아니고 완벽한 정배열상에서 꼭대기에서는 굉장히 위험하다. 그런 얘기를 하라. 그러니까 주식을 여러분들은 어디서 잡아야 됩니까? 정배열 초입 국면에서 잡아라. 정배열 초입 국면에서 잡아라. 정배열 초입 국면에서 이 주식을 잡아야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가 있어요. 대박을 칠 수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정배열 초입 국면이 사실은 여러분들 이게 지나가 보면 알지만 정배열 초입 국면을 우리가 어떻게 유추해 볼 수 있냐면, 정배열 초입 국면을 그러면 다 지나가 보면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모든 이평선 밑에 있는 종목이 쭉 올라와 가지고 모든 이평선을 이렇게 뭉치고 있을 때, 이때가 정배열 초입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정배열 초입에서 종목을 잡아라. 정배열 초입에서 종목을 잡는데 이렇게 모든 이평선이 꼬아졌을 때 밑에서 올라와가지고 S자 모양으로 꼬아지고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이게 정배열 초입이죠. 이것을 있을 때 종목을 잡으면은 이렇게 대박을 친다 이거죠. 말하자면 정배열 초입에서 여기서 한 7배 나왔죠. 자, 그러면 한신기계에서 좀 볼까요? 한신기계에서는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정배열 초입이죠. 여기서 선이 꼬아져 버렸죠. 예, 선이 꼬아졌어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면 이것은 이렇게 떨어지고 지금 있는데 여기서 지금 쌍바닥이 이렇게 형성이 될 것 같아요. 쌍바닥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그러면 이게 진짜 61선을 뚫고 진짜 다시 한번 시세를 내기위해서 가느냐? 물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61선을 밑으로 하향하고 여기서 아까만큼 덱스타에서는 여기서 덱스타를 보면은 여기서 덱스타에서는 그런 게 있었죠. 덱스타에서는 말하자면 121선 이렇게 여기가 이게 121선입니다. 121선에서 쌍바닥을 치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 버렸잖아요. 이게 여기로. 근데 한신기계도 지금 여기 121선에서 이렇게 쌍바닥을 치고 이렇게 간다. 물론 갈 수 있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러한 시장 상황은 아니라 이거죠. 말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주의 그 옛날에 대장주격인 이것은 꼭지를 치고 지금 떨어지고 있다. 하나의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말하자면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무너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추세는 이 정도 맞고 또 떨어지고 해서 계속 이게 하향 곡선으로 접어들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 제 생각이에요. 근데 요새 보면은 이 원전주가 뜨는 게 있어요. 오르비텍이라고 하는 종목이 뜨죠. 오르비텍. 그러면 오르비텍이라고 하는 종목은 새로운 원전주에 이제 밑에서 뜨는 종목이에요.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세요. 모든 이평선이 지금 거의 지금 꼬아지고 있죠. 이게 21선만 올라지면 꼬아져요. 그러면 여기서 오르락내리락 몇 번 하게 되면은 21선이 여기서 결국은 꼬아져 가지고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왔으니까, 지금 떨어졌다가 올라왔으니까 제 생각으로는 이 오르비텍이 지금 앞으로 대장주가 되지 않겠느냐. 일진파워. 일진파워는 지금 떨어지고 있죠. 이렇게 떨어지고.
일진파워 같은 경우는 200일선 밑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결국은 뭐냐? 한물간 종목으로 우리가 쳐줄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가능성이 있는 원전주의 대장주는 지금 오르비텍으로 떠오르고 있죠. 오르비텍도 결국은 여기서 이렇게 아까 이 선이 모두 모여져 가지고 여기 정배열만 되면은 이게 이제 주도로 해서 간다 이거죠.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한신기계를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릴 때 여기서 한번 제가 잡아드렸었죠. 여기서. 그래가지고 여기서 3,000원대 잡아서 15,000원대까지 한번 바라볼 수 있다 해서 12,000원에서 한번 털고 나온 적이 있었는데, 결국은 이 한신기계도 여기서 선이 꼬아졌어요. 완전히 21선이 이렇게 위에서 올라왔다가 떨어져 가지고 밑에서 다시 올라가서 이게 꼭 꼬아진 겁니다. 여기서부터 시세가 났는데 이건 시세가 다 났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위메이드라고 지금 위메이드하고 위메이드 맥스, 컴투스, 컴투스 홀딩스, 펄어비스, 데브시스터즈, 이게 이제 게임주. 근데 위메이드부터 보자고요. 위메이드는 이렇게 지금 시세가 났어요. 모든 이평선이 꼬아진 여기서부터 시세가 대분출되기 시작했죠. 정배열 초입 국면이 여기입니다. 2021년도 8월달 초순, 여기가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서 이렇게 시세가 크게 났어요. 그러면 이것은 계속해서 지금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좀 조심하라 해서 이제 있는데, 그러면 이런 종목을 언제 우리가 한번 공략을 하느냐 하면은 200일선하고 60일선하고 121선이 어느 정도 모아졌을 때, 모아져 가지고 21선이 그놈을 뚫었을 때, 다시 떨어지고 S자 모양을 있을 때, 그때가 우리가 매수 한번 크게 해볼 만한 타임이다 이 말이야. 근데 위메이드 맥스를 보면은 지금 좀 올라가죠. 위메이드 맥스가 먼저 움직거리죠. 그래서 위메이드 맥스도 이렇게 멀리 보면은 이렇게 거래가 터지고 올라갈 듯 합니다만은 이렇게 맞고 지금 떨어져죠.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은 뭐냐? 이게 꼭지가 친 거예요. 지금 떨어지면서. 그러면 이것이 이렇게 추세가 하향으로 결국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메이드, 위메이드 맥스 이런 거 함부로 좋아하지 말고요. 그 다음에 컴투스는 컴투스도 여기서 지금 이제 하얀 곡선이 접어들었죠. 그러니까 여기서 꼭지 정배열 상태에서 5일선이 쌍바닥을 쌍봉을 치면은 이게 죽는 거예요. 5일선이 쌍봉을 치면 죽는 거고 21선이 쌍봉 치면 더 죽는 거예요. 그래서 죽었죠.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바닥점이라고 생각해가지고 W장이 모양을 만들고 이렇게 가는데, 이런 것은 61선이나 많으면 121선까지 가가지고 그거 부닥치고 많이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큰 메리트가 생각하지 말고 이런 것은 반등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반등. 컴투스 홀딩스 마찬가지고, 이거 이제 지금 지수가 반등하니까 반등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다 생각하시면 좀 문제가 있어요. 펄어비스도 마찬가지고 데브시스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서암기계공업이라고 하는 종목을 한번 말씀드립니다. 서암기계공업은 지금 정배열 초입이 여기서죠. 여기. 예, 여기 있었죠. 여기서 땅 뚫고 올라갔어요. 예. 근데 21선 맞고 또 올라갔어요. 근데 21선 이번에는 맞고 떨어졌죠. 예. 그러면 이것이 어디에서 다시 돌아서겠습니까? 61선이나 121선에서 쌍바닥을 치고 다시 올라가겠죠. 이번에 장이 개판되어 그러면 이런 정도에서 다시 올라가는데, 이게 이제 정배열 초입이죠. 그러면 이런 종목은 61선에서 쌍바닥을 만드는가를 가만히 봐야 돼요. 61선에서. 아니 61선에서 쌍바닥을 만들면은 이 덱스터라든가 이런 것이 위메이드 올라갈 때 같이 쭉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서암기계공업, 서연탄메탈이 또 서연탄메탈도 이렇게 여기서 시설 한번 줬지만 다시 한번 선이 모아졌죠. 다시 한번 지금. 그러니까 서연탄메탈, 서암기계공업 이런 것들이 지금 차트 모양새가 좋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것을 저점 매수해서 잘 한번 응용해 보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왜 그러냐? 선이 모아졌잖아요. 이것이 만일에 쭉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시 이게 모든 이평선으로 모아지면은 21선을 뚫고 올라갈 때 우리가 매수 타임을 잘 봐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서암기계, 서연탄메탈 이런 것들이 나쁜 게 아닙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일진파워를 보자고요. 아까 일진파워를 말씀드렸죠. 모든 이평선 밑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지금 하는데 이게 좋은 모양이 아니죠. 모든 이평선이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 쌍바닥은 쌍바닥인데 이런 것은 쌍바닥은 쌍바닥 이렇게 쌍바닥 이렇게 찍고 지금 돌아서려고 하는데 일진파워보다는 아까 지금 그 원전주가 지금 꼭대기를 치고 떨어지고 이렇게 이게 모든 이평선 밑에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지 말고 이게 올라와 가지고 21선이 모든 이평선을 뚫어버렸을 때 이때 매수해도 늦지 않다 이 말이야. 그런데 그렇게 가지 않란가 여기서 매수해놓고 옆으로 쭉 횡보해서 옆으로 횡보만 하면은 나중에 선이 모아져요. 그런데 더 떨어져 버릴 수가 있잖아요. 장이 안 좋아가지고. 자, 그러니까 이런 것은 이제 불투명하니까 원전주를 보려면은 실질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오르비텍 정도가 좋다 이거예요. 먼저 선두주자니까. 현대에너지 솔루션을 보자고요. 현대에너지 솔루션. 현대에너지 솔루션은 이게 초입이죠. 초입. 정배열 초입이라 이거 이게. 예. 이렇게 딱 이게 하락하던 주가가 쭉 올라가서 모든 이평선을 뚫을 척 하다가 다시 떨어졌어요. 그래서 S자 모양을 만들고 여기서 쭉 옆으로 횡보하니까 선이 모아져 버린 거예요, 이게. 자, 선이 모아졌죠? 이때가 매수 타점입니다. 매수 타점. 예. 그러니까 이때가 매수 타점인 거예요, 말하자면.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현대에너지 솔루션을 여기서 매수를 한 겁니다. 여기서. 지금은 이제 61선과 21선 이격도가 커졌죠. 그냥 좁혀지려고 하기 때문에 또 약간 조정받는 거예요. 장도 안 좋고. 자, 쌍봉치고 좀 약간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것이 조정을 받아가지고 다시 올라가려면은 21선, 아니, 161선에 한번 딱 부닥칠 때 우리가 매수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이런 것을. 자, 그러니까 현대에너지 솔루션이 상당히 지금 차트 모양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것은. 이 정배열입니다. 이게 말하자면. 그래서 지금은 이평선이 이렇게 벌어지면은 좁혀지려고 하는 희귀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평선은 좁아지면은 벌어지고 벌어지면은 다시 좁아지려고 하는 그런 희귀성 때문에 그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매매를 하기 때문에 주식이 어렵다. 자, 그러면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할 수 없잖아요. 이 현대에너지 솔루션이 지금 무슨 종목이고 어떤 위치에 있으며 어떤 재료가 있는가를 좀 봐야 되겠죠. 근데 이게 이제 에너지 관련주의 굉장한 그 대장주격이죠. 부대장주격이죠. 좋죠. 근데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깨끗하죠. 이런 종목을 우리가 여기서 61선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는 겁니다. 주성엔지니어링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여기서 쭉 잘 가던 주가가 지금 이격이 많이 벌어져 가지고 여기서 쌍봉을 치고 떨어졌어요. 쌍봉을 치고 떨어지는 종목을 5일선이 올라가서 5일선 쌍봉 치고 떨어졌죠. 21선 데드크로스가 나가지고 굉장히 위험하다고 그랬어요. 이거 위험하다고. 이거 위험합니다. 위험해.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쌍바닥을 치는 거 이렇게 모양새를 갖춰졌지 않습니까? 이런 종목은 많이 가봤자 61선이기 때문에 이미 데드크로스가 나서 떨어진 종목들. 여기서 돌아서면 여기서 돌아서 버리면 좋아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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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야 되는데 주성 엔지니어링도 굉장히 나중에 올라간다고 좋아할 것 없이 2만원 언저리에서는 무조건 패대기 치고 나와야 됩니다. 만약에 올라간다면은. 근데 장이 뭐 여기서 간다는 보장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정도에서 걸리신 분들은 상당히 오래 고생을 해야 되겠죠, 이제. 그럼 이게 더 떨어질 날만 기다리지 옆으로 하향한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RBW라고 하는 종목이 있어요. RBW는 여러분들 이렇게 가지고 지금 이 모든 이평선이 모아리죠. 거래가 좀 살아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양새는 상당히 좋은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RBW, 이게 상한가 치고 21선 위에 올라 있고, 이 거래량이 그것보다 더 터지고, 살짝 죽었을 때 매수해서 오늘 한 15% 정도 수익이 나고, 또 팔고, 또 다시 21선 부근에 오면 또 매수. 이런 것들. 예, 이렇게 이제 매매를 하는 거죠. 그런데 좀 기다려야 돼요, 이거. 위에서 걸린 사람들은 좀 기다려야 됩니다. 이게 상당히 시간이 좀 걸리게 있어요. 윗꼬리가 나고 거래가 터지면은 밑으로 떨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역배열이죠, 역배열. 역배열이기 때문에 윗꼬리 맞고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역배열이라지만은 여기서 위에 점진적으로 올라가고 5일선이 올라가고 20일선이 올라가면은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면은 이게 선이 내려와요. 그래서 이런 것도 나중에 RBW도 상당히 지금 나쁜 위치가 아닙니다. 여기서 지금 올라가려고 하죠. 쌍바닥 밑에서 딱 바닥을 형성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돼요. 말하자면 나중에 조정받을 때 보면 이런 거. 그러니까 모든 이평선이 꼬아졌는데 21선 밑으로 내렸다가 다시 21선을 뚫었을 때 모든 이평선이 이렇게 모아지는 거예요. 이게. 이건 신주지만은 그런 거고. 지금 아남전자를 좀 보겠습니다. 지금 아남전자가 여러분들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지금 이평선이 모아졌잖아요. 이렇게 모아졌죠. 이게 딱 그냥 꼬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평선이 이렇게 꼬아진 종목들이 좋아요. 이게 말하자면 물려도 이런 종목에서 물리면은 회복이 빨리 됩니다. 예. 이게 이제 정배열 하나의 초입이라고 얘가 이게 우리가 이거 대박클럽에서 이게 우리 회원님들이 이 종목을 지금 제가 매수해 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을. 이게 아남전자가 마침 이게 그 오늘 시간 위에서 상을 쳐버렸어요, 이게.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그 차트 모양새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주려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여기서도 그러잖아요. 여기서도. 여기 아남전자가 여기서 초입이었죠, 여기. 여기.
다 모아졌잖아요. 60일, 20일, 120일, 21선. 그래놓고 여기서 지금 1,700원짜리가 3,000, 한 4,000원 갔으니까 여기 한 세 답을 났죠. 여기서 세 답을 났다가 조금 이격이 커지니까 또 좁아지겠죠. 좁아졌는데 다시 한번 밑으로 모든 이평선 밑으로 떨어졌다가 완전히 깨져버린 게 아니라 이번에 모든 이평선을 뚫고 다시 가려고 하는 이 습성이 있잖아요, 지금. 물론 여기서 꼬꾸라질 수도 있어요. 꼬꾸라지면 여기서 손절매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얼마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목을 눈여겨봐야 되겠다. 현대에너지솔루션은 맥점이 여기입니다. 여기 비슷하죠? 여기하고 아남전자 여기하고 비슷합니다. 이게 여기하고 여기 RBW 나중에 이게 떨어지면은요, 이게 선이 조금만 옆으로 횡보하면 이게 선이 딱 모아져요. 이게 오르비텍도 그러고, 오르비텍도 조금만 옆으로 더 횡보하면은 이게 선이 모아집니다. 서암기계 요건 여기서 모아졌죠? 모아졌어요. 지금 여기서 모아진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컴투스홀딩스는 이게 떨어지는 거고, 위메이드도 떨어지는 거고, 오르비텍, 세연탄메탈 이것도 하나의 이제 여기서 지금 쭉 선이 모아지고 있잖아요. 선이. 예? 서암기계 모아져 가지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차트를 딱 봤을 때, 아, 이게 올라가려고 하는 그 습성이 있는 종목인가, 떨어지고 있으려고 하는 습성의 종목인가, 바로 체킹이 되죠. 여러분들 오늘 이것만 알아도 주식시장에서 대박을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대박클럽 회원님들이 요새 저를, 아니 대박클럽 회원님들 뿐만이 아니고 이제 대박클럽의 문의를 많이 정말 요새 회원님들이 저희 대박클럽에 많이 오십니다. 제가 뭐 그냥 빈말로 하는 얘기 아니고 2300포인트 초입은 주식이 떨어질 만큼 많이 떨어져 가지고 횡보할 주식들도 있고 위로 올라갈 주식들도 많으니까 자리 잡아서 정배열 초입에 있는 종목을 골라서 우리가 공략하면 지금부터 대박을 칠 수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말하자면 샅샅이 이 차트를 봐가지고 한번 이렇게 아남전자 같은 종목들을 이렇게 찾아야 돼요. 네, 그렇게 아시고 오늘 이런 그 차트 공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대박을 칠 수 있는 종목은 어떤 건가? 정배열 초입에 있는 종목이다. 내가 오늘 이것을 강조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모든 그 차트 공부를 좀 끝마치고 나중에 한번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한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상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